궁극기 보시면 진짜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갑자기 생선 한 마리를 투척형으로 던져서 떨어지는 지점을 X자로 크게 베어버리거든요. 그리고는 원래 궁극기를 썼던 위치로 돌아오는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또 오랜만에 브롤스타즈의 다음 업데이트 내용이 담긴 브롤토크가 등장했습니다. 이번엔 역시나 많은 유저분들이 예상하셨던 대로 스폰지밥 콜라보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외에도 많은 업데이트 내용들이 있으니까 오늘도 저 홀릿이 여러분들께 친절하게 업데이트 내용 어떤 것들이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번 업데이트의 스킨 이벤트, 이번에는 달의 수호자 행크 스킨을 이벤트로 나눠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잊지 말고 홀릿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두시면 이번 신규 행크 스킨도 무료로 받아갈 수 있는 이벤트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저번에 로데오 행크 이벤트로 뿌렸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또 행크 스킨이네요. 자, 아무튼 신규 업데이트 내용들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스폰지밥 콜라보. 와, 이게 진짜 될지는 몰랐는데 엄청난 콜라보 이벤트가 찾아옵니다. 이번 스폰지밥 이벤트는 9월 5일부터 10월 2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테마에 맞게 여러가지 콜라보 신규 스킨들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로 브롤패스 스킨인 징징이 모티스. 야, 이거 징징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어떻게 딱 모티스랑 섞어놔가지고 브롤패스 또 불티나게 팔릴 것 같긴 합니다. 두 가지 크로마 버전도 있다고 하고요. 아, 그리고 스폰지밥의 주인공 스폰지밥은 엘프리모 스킨으로 등장합니다. 아, 이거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아쉬워요. 조금 더 네모네모난 brawler들 스킨으로 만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엘프리모는 원래 둥글둥글한 애인데 갑자기 스폰지밥이 돼서 좀 뜬금이 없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이 엘붕이 스폰지밥 스킨이 조금 뜬금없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희 망고펭귄 편집자님이 스폰지밥의 열렬한 팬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스폰지밥 시즌2의 37화 에피소드에서 스폰지밥이 근육질로 바뀌는데 이걸 모티브로 한 거라서 센스있게 엘붕이랑 잘 어울리는 스킨으로 만든 것 같다고 하네요. 야, 이거를 찾아올 정도면은 우리 망고펭귄님 거의 광기입니다, 광기. 자, 아무튼 뭐 궁극기 터지는 이펙트 자체는 화려한 스폰지밥 엘프리모인데 이 스폰지밥 엘프리모 스킨은 이번에 열리는 클럽 이벤트에서 모든 분들이 무료로 획득하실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이번 이벤트 한정으로 생기는 재화인 집게 머니를 모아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미리미리 좋은 클럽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자, 다음은 아니요, 전 뚱인데요 의 뚱이 버즈 스킨입니다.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느낌있게 잘 나왔다고 생각되는데 뭔가 좀 어울리긴 하네요. 그리고 다람이 제시 스킨, 아, 이거는 굉장히 귀엽게 잘 뽑혔습니다. 그나마 이번 스킨들 중에 제일 귀여운 것 같은데 궁극기로는 핑핑이 <laughs> 이 달팽이 포탑을 소환하네요. 와, 그리고 집게사장 틱 스킨이 나오는데 일반 공격 지뢰가 아예 돈다발로 바뀌었거든요. 컨셉 자체는 확실히 잡혀있는데 솔직히 틱이 아니라 그리프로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거든요. 컨셉이 겹치다 보니까. 아니면 그냥 클랜시로 만들었어도 됐을 것 같은데 왜 굳이 킹크랩틱 스킨도 있는 틱에다가 집게사장 틱 스킨을 만들었을까 하는 좀 의문이네요. 마지막으로는 플랑크톤 데릴 스킨. 이 스킨 만든 김에 데릴 버프 좀 해줬을라나 모르겠네. 그리고 스폰지밥 콜라보 시즌이 진행되는 동안에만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 파워업이라는 게 새롭게 등장합니다. 이전에 고질라 콜라보 할 때 돌연변이 능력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돌연변이 때는 갖고 있는 brawler가 40개인가 밖에 없어가지고 모든 brawler가 돌연변이 능력을 갖고 있진 못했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아쉬웠었는데 이번 파워업 능력은 역할군별로 고유의 파워업을 사용할 수가 있어서 결국엔 모든 brawler가 이 파워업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훨씬 좋은 이벤트인 것 같긴 해요. 참고로 이 파워업 능력들은 brawler 역할군별로 총 7종류가 존재하며 모든 파워들은 최대 3레벨까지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레벨업 할 때마다 파워업 능력이 증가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첫 번째로는 탱커 역할군들이 사용할 수 있는 게살버거 능력입니다. 최대 3개의 게살버거가 탱커 brawler들 주위를 이렇게 뺑뺑 돌고요. 보시면 이 게살버거가 적들의 공격도 막아주거든요. 레온 공격이 아예 햄버거에 막히는 걸 볼 수가 있죠. 심지어 이 게살버거가 파괴되면 받는 피해량이 감소하는 보호막도 생기고 이동속도도 증가하며 특수공격 게이지까지 충전된다고 합니다. 이제 탱커는 신이 된 건가? 근데 다른 역할군들의 파워업 능력도 너무 좋아서 잘 모르겠네요. 두 번째로 서포터 brawler들이 사용할 수 있는 미역소다 파워업 능력인데, 서포터 brawler들 주변을 감싸는 영구적인 치유 영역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본인과 아군들의 체력을 계속해서 회복시켜줄 수 있을 것 같고요. 특수공격 게이지까지 충전시켜준다고 하거든요. 와, 이러면은 버스터랑 조합해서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궁극기를 사용하면은 파워큐브까지 생성되는 능력이라고 하는데, 야, 이거 재밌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데미지 딜러가 사용하는 플랑크톤 미트볼입니다. 이 데미지 딜러가 적들을 명중시키면 플랑크톤 미트볼을 얻게 되는데, 이때부터는 데미지 딜러의 공격이 적들을 추적하는 유도탄 느낌이 된다고 하거든요. 게다가 brawler의 이동 속도도 증가하고 잠시 동안 체력까지 회복시켜준다고 하니까, 야, 이거 그냥 모든 역할군 파워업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번째로 저격수는 시계태엽 클라리넷 파워업을 사용하는데, 이 클라리넷 파워를 최대 2개까지 모아둘 수 있다고 하고, 이 클라리넷이 있는 상태에서는 벽과 brawler를 관통하는 음악 공격을 쏜다고 합니다. 저격수로 그냥 싹 다 시원하게 밀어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컨트롤러 brawler들은 비눗방울 파워업을 사용하는데, 일반 공격을 쏘면 지나간 자리에 적에게 피해를 주는 비눗방울을 남기게 되고요. 여기서 보면은 비눗방울 여러 개 설치하는 건 불가능한 것 같은데 한 번 쏠 때마다 생각보다 많은 비눗방울을 설치를 하고요. 여기 비비게 되면은 데미지가 270씩 계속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꽤나 강력한 능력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어쌔신은 뒤집개 능력을 사용하는데 어쌔신 brawler 주변에 주기적으로 뒤집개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뒤집개가 있는 상태에서는 낮은 체력 상태의 적들을 한 방에 암살해버릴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대방들 체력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지면 이렇게 체력바에 뒤집개 모양이 생기게 되고, 이거를 이제 뒤집개를 갖고 있는 암살자가 한 대 쳤을 때 상대방의 남은 체력에 상관없이 바로 킬을 해버릴 수가 있는 능력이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 릴리 체력을 보면은 대충 최대 체력의 한 40% 미만으로 남았을 때 암살 가능한 상태가 되는 것으로 보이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좋은 능력일 것 같고, 암살자가 적을 처치하고 나면 레온이 1스파 끼고 궁 쓴 것 마냥 이동 속도가 증가하는 은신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척 brawler들은 일반 공격을 사용하면 파인애플을 떨어뜨려서 적들에게 추가 피해를 주고 지속 피해 영역을 남기는데 짧은 대기 시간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파인애플은 여러 조각으로 폭발해서 적에게 추가 피해를 줄 수 있도록 튕겨져 나가는데, 솔직히 지금 나온 능력들만 보면은 이 투척 brawler들의 파워업 능력이 살짝 부실해 보이긴 합니다. 뭐 아무튼 이 파워업 능력들은 스폰지밥 특수 모드가 적용된 게임 모드에서만 사용 가능하다고 하고요. 이 파워업을 사용하시기 싫으신 분들은 특수 모드가 적용되지 않은 일반 다른 모드에서 플레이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트로피 이벤트 정규 모드에 그냥 브롤볼뿐만 아니라 5대5 브롤볼도 편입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이 파워업 능력들은 어떻게 획득하고 업그레이드를 하느냐? 바로 이벤트 기간 동안 파워밀을 오픈해서 획득하고 레벨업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집게리아 상점에서 집게 머니로 파워밀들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파워밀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추가 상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번에 나온 신규 콜라보 스킨들이나 블링, 스타드롭 같은 것들, 이런 거를 집게리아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집게 머니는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이건 약간 클래식 브롤 시즌의 메가 상자 그 스타 토큰이랑 느낌 비슷한데요. 스폰지밥 특수 모드가 적용된 게임 모드에서 매일 첫 승리를 달성할 때마다 집게 머니 100개 정도를 무료로 획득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상점에서 또 매일매일 무료로 집게 머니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원래는 보석 받고 팔았었는데 이번에는 무료로 나눠주는 것 같죠? 참고로 이 집게리아에서 구매할 수 있는 특가 상품들은 보시는 것처럼 상단에 초기화되는 시간이 있더라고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상품이 바뀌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스폰지밥 시즌의 신규 모드도 두 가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해파리 사냥 모드로 3대3 모드입니다. 맵을 돌아다니면서 해파리를 잡는 모드이고요. 해파리를 먹었더라도 5초 동안 버텨야 완벽하게 해파리를 잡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 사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시즈 모드랑 약간 느낌 비슷한데 아무튼 뭐 재밌을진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신규 모드는 좀 재밌을 것 같은데 트리오 쇼다운 모드가 등장합니다. 듀오 showdown을 넘어서 이제는 triple showdown이 된 건데, 말 그대로 3명이 팀이 되어서 showdown을 달려보는 모드이고요. 총 12명의 brawler가 4개의 팀으로 나뉘어서 싸운다고 하니까 역대 최대 규모의 게임 모드라고 하거든요. 이제는 showdown도 3인 큐로 하는 시대가 왔다. 아무튼 이번에 준비된 스폰지밥 콜라보 이벤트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신규 brawler 두 개를 소개해드릴 시간인데요. 첫 번째 신규 brawler는 어제 유출 정보가 나왔던 모입니다.
눈먼 생쥐라고 하는데 스타파크 하수구에 살고 있대요. 신규 brawler 모는 신화 등급 brawler고요. 만렙 기준으로 체력은 6400입니다. 보시면은 일반 상태일 때는 크기가 굉장히 작아서 적들의 공격을 피하기 조금 더 쉬워 보이는 느낌이 있는 brawler고요. 일반 공격을 하면 튕길 때마다 광역 피해를 주는 돌을 던진다고 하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최대 사거리로 던지면 날아가는 동안 한 두 번 정도 돌이 부서지면서 네 방향으로 작은 파편들이 튕겨져 나가거든요. 와, 근데 이게 파편마다 데미지가 1000씩 들어가고 또 여러 대를 맞추기도 쉬워 보이는 느낌이라 잘만 맞으면 좀 폭딜을 우겨 넣을 수 있는 brawler로 보입니다. 그리고 궁극기를 사용하면 약간 대릴처럼 일정 범위를 앞으로 돌진하는데요. 땅속을 파고 들어갔다가 튀어오르는 느낌이라 이동하는 동안은 무적 상태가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경로상의 적에게는 1640의 피해를 주고요. 땅에서 올라오는 지점에는 무려 3280의 큰 피해를 주게 되면서 적들을 밀쳐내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궁극기입니다. 게다가 궁극기를 사용하면 땅을 파는 거라 벽 너머로도 이동할 수 있고 튀어오른 순간부턴 드릴 공격으로 바뀌어서 적들을 비빌 때마다 680의 데미지를 계속해서 우겨 넣을 수가 있는데요. 범위는 매우 짧아 보이는데 ammo 자체가 엠버의 공격 같은 게이지로 바뀌고요. ammo 아래는 노란색 칸에 게이지가 또 하나 생기는데 이거는 드릴 변신 지속시간이 아닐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모는 데미지 딜러로 분류되어 있고요. 8월 29일에 체더치즈 모 스킨과 함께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마 얼리 액세스가 8월 29일에 나오는 것 같은데 얘도 나름 재밌는 brawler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하지만 두 번째 신규 brawler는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하면서 등장하는 두 번째 신규 brawler 켄지입니다. 야, 전설적인 assassin brawler라고 하는데 브롤토크에서 등급은 안 나왔지만 왠지 전설 등급 brawler 같아 보이긴 하거든요. 와, 일본의 사무라이를 본따서 만든 brawler 같은데 새로운 충챔이 <laughs> 등장했습니다. 이거 지금 능력 보면은 팽드거 모티스 그냥 싹 다 집어넣고 켄지만 하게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만렙 기준으로 체력은 7600이고요. 준수합니다. 그리고 일반 공격 보시면 매 공격마다 두 개의 패턴의 공격을 번갈아 가면서 한다고 하거든요. 하나는 전진배기로 모티스처럼 앞으로 돌진하면서 적들을 베고요. 두 번째는 크게 베기 능력으로 이렇게 적들을 싹 베어버리죠. 야, 이게 진짜 일반 공격이 뭔가 낭만 넘치는데 벌써부터 하고 싶습니다. 전진배기의 피해량은 1000이고 크게 베기 피해량은 2000이라서 사실 데미지를 넣기 위해선 크게 베기를 잘 맞춰야 될 것 같은 느낌이고요. 궁극기 보시면 진짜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갑자기 생선 한 마리를 투척형으로 던져서 떨어지는 지점을 X자로 크게 베어버리거든요. 그리고는 원래 궁극기를 썼던 위치로 돌아오는 능력입니다. 궁극기 칼질 한 발당 피해량은 2600이고요. 데미지를 중복해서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잘 맞추면 5200까지 피해를 줄 수 있는 능력입니다. 게다가 궁극기를 사용하는 동안은 무적 상태가 되는 것으로 봐서 와, 진짜 역대급으로 재밌는 충챔이 나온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이 장면 보시면 일반 공격뿐만 아니라 특수 공격을 맞출 때에도 전부 다 체력 회복하는 능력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모티스와 에드거를 합쳐놓은 듯한 그런 느낌의 brawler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신규 brawler 켄지는 9월 26일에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와, 진짜 너무 재밌어 보여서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신규 하이퍼차지 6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포코의 하이퍼차지. 궁극기를 사용하면 최대 HP를 넘어서 치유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이 초과된 치유량은 보호막으로 바뀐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 모티스의 하이퍼차지 드디어 나옵니다. 모티스의 궁극기가 최대 사거리에서 다시 되돌아온다고 하고요. 돌아오는 경로에 있는 적들도 다시 한번 공격을 당하게 되고 자신의 체력도 또 회복시켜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궁극기가 갔다가 돌아오는 부메랑 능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 메타에 잘 안 쓰이던 스퀴크도 하이퍼차지가 나오는데 스퀴크의 궁극기 발사체가 한 번 더 튕긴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뭔가 나올 것 같다고 했는데 맞췄네요. 타라의 하차궁은 범위가 더 넓어지고 오래 지속된다고 하는데 특별한 능력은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나니의 하이퍼차지. 나니의 궁극기인 피프가 더 크고 빨라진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적들을 맞추기 좀 더 쉬워질 것 같긴 하고요. 마지막으로 서지의 하이퍼차지가 등장합니다. 야, 서지가 하차궁을 쓰면은 최대 레벨인 5레벨로 변신한다고 하는데 이 상태에서는 서지의 공격이 적을 맞추지 않아도 갈라져 나간다고 하고요. 사거리도 많이 길어진다고 하는데 이거 사실상 원래 너프되기 전, 그러니까 처음 나왔을 때 서지 버전 단계로 진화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신규 하이퍼차지는 여기까지였고요. 자, 다음은 10월달 브롤패스 시즌으로 넘어갑니다. 무서운 이야기 시즌이 될 거라고 하는데 첫 번째 신규 스킨으로는 부패 스킨인 해골 서지가 등장합니다. 원래 슈퍼셀 특이 신규 하이퍼차지 만든 brawler들 위주로 스킨 뽑아내더라고요. 두 번째는 악몽의 기사 나니 스킨. 오, 이거 궁극기 이펙트 화려하네요. 다음은 자물쇠 따개 키트 스킨, 공포의 기사 드라코 스킨도 나오는데 오, 이건 외형적으로 좀 멋있는 것 같습니다. 다크캐슬 펄 스킨도 나오고요. 악의 여왕 맨디 스킨도 나오는데 이 스킨은 경쟁전 스킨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론 악령 포코 스킨. 역시 하차 있는 애들은 스킨 하나씩 꼭 나오네요. 자, 그리고 신규 경쟁전 추가 모드 두 정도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가젯천지. 가젯 사용을 무한대로 할 수 있다고 하는데 대신에 15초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가속도. brawler를 맞추면 잠시 동안 이동 속도가 폭발적으로 증가한다고 하는데 와, 이건 잘하는 사람들이 더 잘하게 될 수밖에 없는 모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brawler의 소환물들이 적에게 피해를 주면 해당 brawler에게 이동속도 증가 효과가 적용된다고 하네요. 미스터피가 떡상하나? 그리고 두 가지 미니 테마가 찾아오는데요. 첫 번째로는 으스스한 스킨들과 함께 추억의 게임 모드도 부활한다고 합니다. 바이러스 훔치기 모드, 이거는 옛날 선물 훔치기 모드 같고요. 약간 노잼으로 인기가 없었던 payload 모드를 부활시켜서 deadweight 모드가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발리브롤 모드를 부활시킨 좀비볼 모드도 나오네요. 좀비 스킨 세 가지도 나오는데요. 으스스 거스, 풍선 대신에 거스의 두뇌를 달고 다니는데 야, 이거 괜찮냐 이거? 두 번째로 뒤틀린 영혼 다이너마이크, 얘도 뇌를 던져댑니다. 마지막은 언데드 팸 스킨, 이렇게 으스스한 스킨 3종이 나온다고 하고요. 달나라 스킨 3종들도 등장하는데 달의 수호자 크로우, 야 이거 궁극기 이펙트 좀 멋지고요. 무료 스킨 이벤트로 진행하는 달의 수호자 행크 스킨, 그리고 달의 수호자 체스터까지 나옵니다. 체스터 스킨 개인적으로 좀 기대가 되네요. 자, 그리고 추가 스킨들도 더 많이 나오는데 일단 29보석짜리 스킨들로 예상되는 엘 뱀파이어 스킨, 크레이지 콜레트 스킨, 빨간 재킷 리코 스킨이 나옵니다. 그리고 더 팽 팽스라는 e스포츠 스킨이 나오는데 작년에 하키모티스 스킨처럼 이 팽 스킨을 현금 주고 구매하면 올해 월드 파이널에 진출하는 e스포츠 팀들을 후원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용기사 벨 스킨, 이거 슈퍼셀 메이크 당선작인데 이번에는 최초로 슈퍼셀 메이크 스킨이 경쟁전 한정판 스킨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이 드래곤 벨 스킨은 스펀지밥 시즌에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9월 경쟁전 시즌에 등장할 예정인 것 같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브록이 이번에 리모델링 됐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많이 싫어했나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옛날 스타일을 다시 복구시켰다고 하는데 이 두 가지 기본 스킨 중에 원하는 걸 골라서 사용하면 된다고 하네요. 모티스도 이런 적이 있었던 것 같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업데이트의 브롤토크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들께서 가장 기대되는 업데이트 내용들은 무엇인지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저는 브롤토크 원본 영상 한글 자막과 함께 띄워드리면서 오늘 컨텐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업데이트 미리 보기 컨텐츠로 다시 돌아올게요. 활바.
Whoa, cool! I'm an eel!
Whoa, and I'm an axolotl. Cute.
And I'm a beautiful mermaid.
Wow.
And welcome to Brawl Talk!
<laughs>
Bikini Bottom is coming to Brawl Stars for an epic collab with SpongeBob SquarePants.
Brand new event full of mayhem, Krabby Patties, new game modes, two new brawlers, a Rat Rascal and a Samurai Sushi Chef.
And Squidward Mortis.
And some Once Upon a Brawl scary tales.
Well, that was weird. Let's get back to the Brawl Talk.
The appearance of a mysterious wave has brought Bikini Bottom residents to Brawl Stars.
For an entire themed season, SpongeBob and his friends will be visiting Star Park for a special event.
Squidward Mortis is the Brawl Pass skin, along with two color variants in Brawl Pass Plus.
SpongeBob El Primo skips leg day, but he's still the strongest sponge around. You can unlock him from the club event for free! More on that later.
Patrick Buzz is living his best lifeguard life. I wouldn't rely on him to save you though.
Sandy Jessie is also joined by Gary the Snail, who has a fully loaded automatic shell cannon.
Mr. Crabstick likes money, but he also likes blowing things up.
Plankton Darryl will definitely be able to get the Krabby Patty recipe now, right?
Only during the SpongeBob season, you can now unlock new special powers for your brawlers by using these power-ups.
Krabby Patty,
Kelp Soda,
Clockwork Clarinet,
Spatula,
Doodle Pineapple.
Bubble.
and Chum Balls.
Each class has their own power-up that, well, powers up their respective trait.
Each power-up has 3 different upgrade levels, and each level makes your brawlers even stronger.
Tank. 3 Krab Patties orbit around you. When destroyed, they grant damage resistance, increase movement speed, and charge your super.
Support! A permanent healing area surrounds you, and healing allies charges your super. Using your super spawns a power cube.
Damage Dealer. Hitting an enemy grants a chum ball for homing projectiles, boosted movement speed, and healing for a short time.
Marksman!
Your attacks are empowered by Squidward's beautiful clarinet music. You can store up to 2 musical attacks that pierce through walls and brawlers. Controller.
Your basic attack leaves a trail of bubbles that damage enemies. At the end of the trail, an explosion releases even more bubbles.
Assassin. A spatula will periodically appear. When enemies are low on health, your attacks will take them down instantly if you have a spatula. You also get a speed boost and become invisible when defeating an enemy.
Artillery. After a short cooldown, your basic attacks drop a pineapple that deals damage, leaves a damaging area, and then explodes into damaging pineapple chunks.
Power-ups only work on game modes with the SpongeBob modifier, so if the Squidward in you wants to avoid SpongeBob, you can still play other modes.
Oh wow, these sound amazing. How do I unlock them?
I'm glad you asked.
Power-ups are found inside delicious power meals, the latest culinary craze.
Mr. Krabs has taken this opportunity to open a new store in Star Park, where you can get power meals from the Krusty Krab for Krusty Cash.
The Krusty Krab will have daily deals for you to spend your Krusty cash on.
Here you'll find various offers, and it's also the place to get skins of your favorite SpongeBob characters.
So, how do you get Krusty Cash? Mr. Krabs has kindly agreed to give some of it away.
Haven't you ever heard of a self-sustaining economy?
Game modes with the SpongeBob modifier give free Krusty Cash for the first win of each day. That includes these 2 brand new game modes.
Now this is jellyfishing!
A 3v3 mode where players catch jellyfish from around the map. The team with the most jellyfish at the end wins.
To capture a jellyfish, you have to hold it for 5 seconds. If you are taken down during that time, you drop the jellyfish.
Take out the enemy team to grab more for yourself.
Trio Showdown! It's like Duo Showdown, except there are 3 of you. So I guess it's like Trio Showdown.
In this game mode, there will be 12 brawlers battling it out in 4 teams. Our biggest game mode ever.
Just like Duo Showdown, you'll be able to revive if at least one of your teammates remain undefeated.
Let the mayhem commence!
There are many ways to get Krusty Cash.
Claim your free daily paycheck from Squidward.
Visit the Krusty Krab every day to get free Krusty Cash. The SpongeBob SquarePants event will last all SpongeBob season from September 5th to October 2nd.
Now this is one geezer who loves cheeser.
Mo is a blind rat who was found living in the Star Park sewers and adopted by Grom.
Now part of the Star Park maintenance team, Mo uses his special digging abilities to maintain the sewer tunnels and wreak havoc in Brawl.
Mo uses his shovels as weapons that throw stones across the map and deal area damage with each bounce.
When he activates his super, Mo climbs into his hand-built digging machine and travels across the map to destroy whatever is there.
He may be small, but he sure knows how to cause big trouble.
Mo is a mythic damage dealer, the final member of the Castle Courtyard Trio, and will be available on August 29th with his 29 gem Monterey Mo skin. You will never defeat me.
お前は死んでる。
Nani?
It's about time Star Park got a sushi joint, and with it comes a legendary assassin, Kenji.
This samurai turned sushi chef has a wholesome life with his family in Star Park, but we can't help feel he's trying to hide something from his past.
Kenji has two separate attack patterns which alternate with each attack, a dash and a wide slash.
For his super, Kenji targets an area with a super slash, dealing heavy damage and becoming invulnerable for a short period.
The Sushi Samurai will be joining Star Park and starting his own trio on September 26th. He will also be launching with his Fruit Samurai skin. He's not a ninja.
It's time to get...
Poco's super overheals, adding a shield for the amount of extra healing given.
Mortis' super now returns at max distance, dealing the same damage and healing again. A real 2 times value bundle.
Squeak's super projectiles now bounce and split one more time.
Tara's super is bigger and lasts for a longer time.
Nani's hypercharge makes her super, Peep, grow in size while increasing in speed.
Surge hits max level and unlocks a level 5 upgrade for the duration of his hypercharge. Surge's shots now split regardless of hitting an enemy, and the split projectiles travel further. He also gains slightly increased range.
So I heard you like edgy purple skins. The October season sees us returning to Once Upon a Brawl, but with a twist.
Forget fairy tales, it's all about scary tales.
Skeletal Surge is the Brawl Pass skin, alongside the villainous and anti-hero Chromas.
Nightmare Nani. She will haunt you in battle and in your dreams.
Lockpick it. What was that? Must have been the wind.
Dread Knight Draco has traded his guitar axe for a real axe and is ready to shred brawlers instead of solos.
Darky Pearl is solid as a rock or a castle made out of rock.
Malicious Mandy, the ranked skin of the season, has kept her royalty, but has fallen into darkness.
Possessed Poco has a bone to pick with you. Please, sir, can I have some more changes?
Yes, two new ranked modifiers. Gadgets galore. Gadgets have unlimited charges, but a 15-second cooldown.
Momentum. Hitting a brawler grants a short burst of movement speed. When a pet or turret deals damage, this speed boost is also applied to their owner.
We've got two mini fiends coming. We are resurrecting old game modes with a spooky skin. Plague Plunder, Dead Weight and Zombie Ball.
And 3 zombie skins. Gruesome Gus. We always knew the balloon was the brain behind everything.
As opposed to Decaying Dynamite, who doesn't use his multiple brains so well.
Putrid Pam is back from the dead to give you a hug.
And we have 3 skins for the Harvest Festival.
Light up the sky with these skins: Moon Guardian Crow, Moon Guardian Hank, and Moon Guardian Chester.
Captain, we need more power. I mean skins.
Van Primo, he wants to suck your salsa.
Cuckoo Colette. She knows the truth even if it didn't happen.
Red Jacket Rico, now he's only missing the bike.
Support the Brawl Stars Championship prize pool with the Fans Fang skin. Esports.
It's in the game.
Dragoon Belle, our first Supercell Make ranked skin, designed by NanaBS, and it'll be available during the SpongeBob season.
Claim the Wombo player icon from the description below.
Oh, I thought it was M for Mini.
Use the hashtag #MoonGuardianHankGiveaway for a chance to get this awesome skin.
And Brock is getting his old jacket and haircut back. And you can choose which one you want to use.
It's Mortis's hat all over again!